Stop trading and we see where the buyers are. We're just every day they're pounding it.
안녕하세요. 브레이스맨입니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인생 책들이 한두 권씩은 있으실 텐데요.
The heightened financial turmoil that we have experienced of late may well lengthen the period of weak economic performance and further increase the risk to growth.
오늘은 제 인생 책 중 하나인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들의 음모라는 책을 리뷰해 보려고
Can't look at it after you buy it. It's so horrible.
We've had an 8-day losing streak in the Dow that in percentage terms puts it on par, close to the loss suffered in that.
합니다. 이 책은 2009년에 발간된 책입니다. 다들 2009년이 어떤 시절인지 기억하실 겁니다.
Traders here working the phone say a lot of their customers are freaked out, waiting to see how low the Dow will go.
미국발 금융위기로 전 세계가 패닉에 빠져 허우적거리다 조금씩 회복하던 시기였죠.
They're focused on the Dow, not so focused on OPEC. Movement in oil prices so fast.
온 세상이 망할 것처럼 여러 언론사에서 떠들던 시기도 벌써
30 seconds to go until the start of trading at the New York Stock Exchange.
Is down 6.5%.
15년이 지났네요.
And really, you're seeing just broad-based declines across all of the major technology sectors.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는 책이 집필된 지 7년이 지난 2016년경으로 기억합니다.
Apple's under pressure, Yahoo down 8.5%, Cisco 6.5%, Research in Motion 10%.
그 이후
Like
This could be the most serious recession in decades.
7년이 지난 2023년 현재 로버트 기요사키의 안목은 어떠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And that means life, as most Americans know it, is about to change, in some cases dramatically.
워렌 버핏 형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30분간 포커를 치고 있는데 이 판에서 누가 호구인지 모르겠다면 바로 당신이 호구다라고요. 제가 처음 이 책을 읽으며 들었던 생각은 난 그동안 이 세상에 호구로 살아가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무언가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제 뜻대로 인생이 펼쳐지진 않았으니까요. 이 책을 읽으며 제가 그동안 부모님이나 선생님들께 배웠던 것들에 대해 의문을 품었던 것 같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그의 모든 책에서 다음의 4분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사업가나 투자가의 영역인 오른쪽으로 이동하라고 조언합니다. 저는 기요사키가 얘기하는 전문직 자영업을 하고 있기에 S4분면에 속하는데요. 제가 기요사키 책을 읽으며 항상 잊지 않으려고 되뇌이는 멘트입니다. 자영업자 혹은 전문직 사람들은 일에 쏟은 노고에 비해 적은 보람을 얻곤 한다. 당신은 사방에서 밀려오는 스트레스에 시달린다. 우선 정부가 당신을 괴롭힌다. 일주일에 하루는 온전히 세금을 내기 위해 일하는 셈이다. 또 직원과 고객 때문에 스트레스를 겪으며 가족마저 당신이 쉬는 날 하루 없이 일한다며 불평한다. 하지만 어떻게 쉴 수 있겠는가? 당신에게 자유시간은 없다. 만약 일하지 않고 쉬면 그만큼 벌어들이는 돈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저는 기요사키의 모든 의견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영감을 얻는 부분이 워낙 많기에 저의 실정이 맞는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잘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 국민이 100명이라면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은 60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을 포함해 상장사에서 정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사람은 1명이라고 하니 삼성전자나 현대차 등 굴지의 대기업을 다니는 사람은 1000명에 한두 명인가 봅니다. 생각보다 엄청 적은 수치네요. 그 말은 굴지의 대기업에 취직하기가 이렇게 힘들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들 대부분은 어릴 때부터 이 0.1% 안에 들어가기 위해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우리는 어려서부터 다음과 같이 교육을 받으며 자라온다고 얘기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열심히 일하고 알뜰살뜰 더 많이 저축해서 빚을 얻어서라도 집부터 장만하고 더 열심히 일해서 융자금을 빨리 갚고 주식, 채권, 펀드 등의 분산 투자해서 노후 준비를 하라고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사람 사는 건 다 비슷하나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누가 정해놓은 공식인지 모르고 우리 대부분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호구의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느낌인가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우리 대부분의 국민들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유는 다음의 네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 이유로 세금을 얘기합니다. 나라마다 세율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자영업을 하고 있는 저로서는 충분히 납득이 가는 수치였습니다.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납세의 의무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국가에게 수많은 혜택을 받으며 살아가니까요. 탈세는 나쁜 행위지만 경제활동을 하는 우리가 절세를 위한 방법을 찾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세금, 당연한 우리의 의무입니다. 하지만 절세를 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은 꼭 찾아야 합니다. 기요사키는 우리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로 부채, 즉 빚을 꼽았습니다. 1980년 이후 흔히 말하는 부익부 빈익빈의 격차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고 언급합니다. 기요사키는 항상 빚에는 좋은 빚과 나쁜 빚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좋은 빚은 우리에게 자산을 늘려주는 빚이고 나쁜 빚은 자산이 줄어들게 하는 빚을 말합니다. 부채는 잘못 사용하면 엄청난 독이 될 수 있지만 잘만 사용하면 자산 증식을 하는 데 있어 엄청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요사키는 부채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자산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진다고 강조합니다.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세 번째 이유로는 인플레이션을 꼽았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서 급여나 사업소득을 높여도 돈을 무한급수적으로 찍어내는 속도를 일개 개인은 절대 따라잡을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난을 벗어날 수 없는 네 번째 이유는 강제로 납입하는 각종 연금 때문이라고 합니다. 기요사키가 제기한 미국의 연금 제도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역시 국민연금 고갈 시기가 매년 앞당겨지고 있으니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본인이 낸 연금을 나중에는 전혀 수령하지 못할 것이라는 현실을 맞이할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요사키는 지금은 돈의 새로운 규칙을 배워야 할 때라고 강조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현금을 이렇게 무한정 찍어내는 이 세상에서는 금융지식을 바탕으로 자본이익보다는 현금 흐름을 지속적으로 창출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왜 학교에서는 이렇게 중요한 돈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는 걸까요? 미국의 노예제도가 존재하던 시절 노예들에게는 교육을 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교육을 받은 노예들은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기요사키는 오늘날 일반 대중에게 금융교육을 하지 않는 것은 부자들의 노예, 즉 임금 노예로 만들기 위함이라고 지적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배우는 교육제도는 100여 년 전 미국이나 일본에서 들여온 제도를 수정 보완하면서 기틀을 잡았는데, 이 책에서는 1903년 미국에서 이러한 교육 시스템을 만든 일반교육위원회의 설립부터 돈의 역사를 다음과 같이 요약하고 있습니다. 1903년 일반교육위원회 설립, 1929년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를 침몰시켰던 대공황, 1944년 미국의 달러를 세계 기축통화로 만들어준 브레턴 우즈 조약, 1971년 미국이 전 세계를 향해 배신한 닉슨 대통령의 금본위제 폐지, 1974년 국민의 자금을 합법적으로 강탈하기 시작한 근로자 퇴직소득 보장법 제정, 1997년 동아시아를 비롯한 신흥국들의 IMF 위기, 2008년 파생상품의 파티로 전 세계를 휘청거리게 만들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1903년 록펠러가 진두지휘한 교육위원회의 교육방침은 프로이센 교육제도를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프로이센 교육제도는 충성스러운 일꾼을 만드는 겁니다. 맹목적으로 따르는 군인, 자신들이 번 돈을 다시 부자에게 가져다 줄 소비자를 만드는 설계를 하였다는 겁니다.
부자들의 돈을 만들어내는 기계가 되고 부자들의 농장에서 일하는 일꾼을 만들어내는 교육 시스템이었다는 것이죠. 즉, 스스로 생각하는 법, 주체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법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기업, 군대, 정부와 같은 조직에서 일하게 됩니다. 우리는 좋은 일자리를 얻기 위해 학교에 갑니다. 그리고 더 좋은 일자리를 얻기 위해 더 좋은 학교를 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하지만 학교에서 우리는 부자를 위해 일하는 법을 배울 뿐 부자가 되는 법을 배우지 않습니다. 우리를 가르쳐주는 선생님들 또한 같은 시스템 안에서 우리를 교육하는 것이죠. 우리는 부자의 마트에 가서 쇼핑하는 법을 배울 뿐 부자가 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부자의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법, 뮤추얼 펀드에 가입하고 퇴직연금을 통해 부자의 호주머니에 다시 돈을 가져다주는 그런 어리석은 것만 배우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학교에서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 어떻게 삶의 주인이 되는지 배우지 못하고 졸업을 합니다. 부자 아빠 기요사키는 이를 부자들의 음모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부자들에게 이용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기요사키는 부자들이 만들어낸 앞서 설명드린 네 가지 시스템에서 하루빨리 벗어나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세금, 부채, 인플레이션, 퇴직연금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경제적 미래를 통제하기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다. 이 규칙만 이해한다면 당신은 부자들의 음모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경제적 자유를 즐기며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돈에 대해서 배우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자유를 돈과 바꿔야 합니다. 저의 인생책 중 하나였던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들의 음모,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